안녕하세요. 일본 오사카에 살고 있는 돈나무 엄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12월 30일 일본 오사카는 지금 엄청 춥고 바람이 불고요. 눈이 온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얼을까봐 예, 안으로 실내로 들어왔어요. 예, 우주목도 있고요. 꽃피는 돈나무도 있고요. 예, 금전수도 잘 자랐죠? 잎이 따닥따닥 해서 분갈이 했던 건데요. 예, 잘 자랐고요. 예, 옆에는 또 안스륨이 또 잘 자라고 있어요. 키도 부쩍 커갖고 제가 <laughs> 발을 들어야 되는 정도로 컸네요. 예, 하얀색도 있고요. 빨간색도 지금 <gasps> 봉오리가 너무너무 이쁘게 잘 자랐죠? 보세요. 이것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네요. 예, 잎도 너무너무 풍성하고요. 또 뒤에는 또 칼라염좌가 또 삐죽삐죽 나왔죠? <laughs> 예. 또 산세베리아 분갈이 한 거, 예, 잎꽂이 한 것도 있고요. 예, 또 이 옆에 보면은 새 잎이 너무너무 잘 자랐죠? 더 크게 자랐어요. 또 여기 보면 애기들도 이렇게 자랐고요. 예, 새로 나지요? 예, 신기해요. 그리고 또 이것도 예, 더 잘 자랐어요. 이거보다. <laughs> 이거 잘라서 심었는데 더 키가 부쩍부쩍 컸지요. 네, 파키라도 있고요. 테이블 야자도 있고요. 예, 다 잘 자라고 있네요. 예, 이거는 또 수분을 놓으면은 가습 효과가 있답니다. 산세베리아. 예, 이끼로 이렇게 또 했고요. 또 여기 작은 돈나무가 있는데요. 예, 잘 자라고 있고요. 분갈이 해줬던 예, 아기 고양이 <laughs> 잘 자라고 있고요. 저희 집은 예, 고구마 줄기를 이렇게 한 달 정도 예, 고구마 수확하고 계속 이렇게 했는데요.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줄기가 너무너무 잘 자라서 너무 이쁘죠? 줄기가 예, 꽃보다 예뻐요. <laughs> 하트 모양이고요. 예, 다육이들도 잘 자라고 있답니다. 예, 분갈이 해줬던 꽃들도 있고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안쪽으로 다 들여왔어요. 예, 너무 춥고 내일 눈이 많이 올 것 같아요. 예, 30, 31일 또 연휴 새해까지 예, 눈이 많이 올 것 같거든요. 예, 여러분들도 빨리 아이들을 실내에다 베란다에서 예, 안쪽으로 신문지를 덮어준다든지 또 월동 준비를 또 갑자기 추워지면 아이들이 다 얼어서 예, 추위에 견디지 못하는 식물들도 있으니까 예, 잘 관리해 주시고요. 또 저희는 이제 지금 다육이라서 노지에 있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일단 갑자기 추워져서 일단 예, 안으로 들고 왔어요. 들어왔어요. 근데 한번 보시고 또 실내에서 키울 수도 있는 것도 있지만 밖에는 있는 거는 뽁뽁이라든지 신문지라든지 이렇게 살짝 밤에는 추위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영하로 떨어지고 영하 10몇 도, 20도까지도 떨어질 수 있어요. 지역에 마다 다르니까. 또 눈도 오면 눈도 쌓일 수 있거든요. 예, 저희는 아파트에서 베란다로 가려서 눈은 쌓이지 않겠지만 그래도 온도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모두 꽃들을 안으로 들어와서 잘 관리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예, 오늘 영상 감사하고요. 또 올해 모두 수고 많으셨어요. 또 내년에 또 잘 부탁드리고요. 또 즐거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사랑합니다.